여러분 반갑습니다. 창조 힐링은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같이 이 땅에 이루어지는 것이 목적입니다. 영혼의 치유, 육신의 치유, 창조 힐링은 영혼 구원이 목적입니다. 여러분 구독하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공유하시면 천하보다 귀한 영혼을 구원할 수 있습니다. 창조 힐링 방송은 여러분 중간중간 보면은 무슨 뜻인지 무엇을 전하는 메시지인지 잘 알 수가 없, 없습니다. 여러분 창조 힐링 메시지는 처음부터 끝까지 시간에서 천천히 들어보시고 은혜 받으시고 여러분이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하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팔월 십일일 남부지방에도 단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얼마나 가물었는지요. 단비를 내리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여러분의 영혼 육에도 성령의 단비가 내려서 풍성한 한 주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은 삯꾼 목사에게 영혼을 살해당하지 않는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삯꾼 목사에게 영혼을 살해당하지 않는 열두 가지 방법 중에 다섯 가지 방법, 다섯 번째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에 가장 중요한 것은 진리입니다. 진리가 훼손되면 안 됩니다. 예수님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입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의 길 말고는 다른 길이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길로 가고 계십니까? 신학자 여러분, 목사님 여러분, 선교사 여러분, 신학생 여러분, 여러분 예수님의 길로 가고 계십니까? 신학의 길, 교리의 길, 자기 사상의 길로 가면서도 예수님의 길로 가고 계시다고 착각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예수님의 길로 가고 있는지, 신학의 길, 교리의 길로 가고 있는지 함께 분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다섯 번째 시간, 예수님을 구주로만 영접한다고 설교하는 목사는 삯꾼입니다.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을 구주로만 믿으면 구원받고 천국 간다고 설교하는 목사는 삯꾼입니다. 맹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임금과 구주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임금과 구주이십니다. 예수님을 나의 임금으로 영접해야 합니다. 나의 구원자로 영접해야 합니다. 나의 치유자로 영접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으면 여러분은 거듭날 수 없습니다. 신학적이고 교리적이고 자기 사상의 설교를 하면 구원받을 확률이 떨어집니다. 은도나, 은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순전한 진리를 전할 때 영혼들이 구원받을 확률이 확 올라갑니다. 교리를 전하고 신학을 전하고 자기 사상을 전하면은 진리가 변질되고 진리가 훼손되어서 천국 갈 확률이 확 떨어집니다. 지금 많은 간증들이 한국교회 팔십 퍼센트가 지옥에 가고 이십 퍼센트가 천국에 가는 간증이 나옵니다. 저는 그 간증을 믿습니다. 제 주변을 돌아보면 압니다. 제 자신을 돌아보면 압니다. 여러분, 어떻게 해서 교회 안에 팔십 퍼센트가 지옥에 가고 이십 퍼센트가 천국에 갈까요? 신학 교수가 교리와 신학을 전하, 가르치고 그 교리와 신학을 배운 신학생이 목사 안수받고 목사가 되어서 목회를 합니다. 교리와 신학을 전하면서도 목사님은 성경적으로 설교하고 있다고 속고 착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령으로 거듭나고 성령 세례받고 성령 충만해도 진리가 훼손되고 진리가 희석되고 진리가 변질되면 그 목사님은 사꾼이고 가짜입니다. 지금부터 말씀을 인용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나, 날 수 있사옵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마라. 바람이 임의로 불매 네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그러하니라. 니고데모가 대답하여 이르되 어찌 그러한 일이 있을 수 있나이까? 예수께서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의 지도자로서 이러한 것을 알지 못하느냐. 여러분, 니고데모는 이스라엘의 영적 지도자였습니다.
그런데 거듭남을 예수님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고 말씀하실 때 그 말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지금도 똑같습니다. 저는 장로교에서 이십 년 이상 신앙생활 하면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남에 대해서 설교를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지나가면서 한마디 툭툭 던지는 거 가물에 콩나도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믿기만 믿으면, 구원의 확신이 있으면 천국에 간다는 설교는 들었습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는 설교는 성경적으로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이십 년 동안. 여러분, 거듭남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거듭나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고, 거듭나지 않은 사람은 구원받은 자가 아니고, 거듭난 자만이 하나님의 자녀이고, 거듭나지 않으면 마귀의 자녀인데, 마귀의 자녀들을 수북하게 모아놓고 주여 주여 하는 자들을 떼거리로 모아놓고, 목사님은 다 구원받은 성도라고 속고 착각하고 설교하고 있습니다. 믿기만 믿으면 구원받는데요. 그 믿음이 어떤 믿음인지, 구원받으려면 어떻게 거듭나는지 안 가르칩니다. 여러분, 간단하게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게 뭐냐면, 믿는 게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임금과 구주로 영접하는 것입니다. 구주로만 영접하면 반쪽짜리 복음이고 사건이 전하는 복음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임금과 구주로 영접해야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임금이 아니시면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그 많은 것을 요구하실 수 없습니다. 뭘 요구하셨나요? 많은 것을 요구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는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합니다. 제자의 대가를 지불해야 합니다. 모든 것을 버려야 된대요. 자기 십자가 지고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예수님이 왕이시기 때문에 이걸 요구합니다. 왕이 죽으라면 죽고 살아가면 사는 거죠. 왕이 가락하면 가고 앉으락하면 앉고 서락하면 서는 것이죠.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않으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이 말씀 여러분 다 아십니다. 근데 여러분 말씀대로 사십니까? 아닙니다. 요한복음 일 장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 되는 권세를 주셨느니라. 예수님을 영접해야 합니다. 무엇으로? 임금과 구주로 영접해야 합니다. 임금과 구주로 영접하지 않으면 거듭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임금과 구주로 영접하지 않으면 여러분은 거듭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임금과 구주로 영접하셨습니까? 회개했습니까? 그럼 여러분 거듭났지요. 예수님이 임금과 구주로 영접하고 죄를 회개하고 회개하면 성령님이 우리 안에 내주하십니다. 그 성령님이 아담의 원죄로부터 죽은 우리 영을 살려주시고 굳은 마음을 제하시고 부드러운 새 마음을 주신 것이 구원이고 거듭남이고 새로운 피조물이고 재창조된, 재창조된 새로운 인류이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축복합니다. 사도행전 오 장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살리시고 이스라엘에게 회개함과 죄사함을 주시려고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느니라. 여기 보세요. 사도행전 오 장 삼십일 절에 이스라엘에게 회개함과, 회개가 먼저죠. 죄사함을 주시려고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로 삼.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습니다. 우리가 만든 말이 아닙니다. 교리가 아닙니다. 신학자나 어떤 교단의 교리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오른손으로 높이시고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습니다. 누구의 임금입니까? 우리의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임금과 구주로 영접하셨습니까? 회개하셨습니까? 축복합니다. 여러분, 거듭남 없는 천국, 거듭남 없는 구원, 거듭남 없는 하나님의 자녀 있을 수 없습니다. 기독교는 거듭나야 합니다. 우리 스스로 거듭날 수 없습니다. 아무리 성경을 해박하게 알고 기도를 많이 하고 방언하고 예언하고 치유하고 기적을 행하고 자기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거듭남 없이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거듭나야 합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합니다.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입니다. 우리는 육의 사람입니다. 아담의 원죄로부터 우리는 영이 죽었습니다. 예수님을 인구로 영접하고 회개하고 믿을 때 성령님이 내주하심으로 그 성령님이 오셔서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성품을 우리 안에 부으시고 우리의 죽은 영을 살리시고 굳은 마음을 재세고 부드러운 새 마음을 주신 것이 거듭남 구원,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영생을 얻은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진리가 중요합니까? 얼마나 진리가 중요합니까? 예수님의 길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삯꾼 목사들이 예수님의 길과 진리, 생명을 버리고 자기의 길과 자기 교단의 교리와 자기가 배운 신학에 몰두해서 영혼들을 죽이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하게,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말씀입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입니다. 여기는 예수님이 선한 목자시고 반대, 예수님의 선한 목자 반대가 도둑입니다. 이 도둑은 뭐냐? 삯꾼을 말합니다. 가짜 목사를 말합니다. 가짜 목사가 오는 것은 자기가 하나님이 부르시도 않고 하나님이 세우시도 않고 하나님이 기름 부으시도 않고 하나님 인도하지 않는 가짜 목사가 오는 것은, 가짜 목사가 목회하는 것은 도둑놈이다. 영들을 죽이고 영혼들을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다. 이 말씀입니다. 이 방송 끝나고 난 다음에 요한복음 십 장 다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 말씀은 문맥을 따라 읽어봐야 됩니다. 요한이 요한복음 십 장을 왜 기록했는지 그 의도와 목적과 그 문맥을 따라 읽으시면은 여기 오는 도둑은 백 퍼센트 삯꾼입니다. 거짓 선지자입니다. 한국교회 삼십만 선지자 중에 구십 퍼센트가 거짓 선지자 삯꾼입니다. 한국교회 구십 퍼센트가 하나님이 세운 교회가 아닙니다. 갈라지고 쪼개지고 목사파 장로파 싸워서 갈라진 교회들입니다. 하나님이 오만 개 교회를 세우시고 하나님이 삼만, 삼십만의 성지자를 세우셨다면 한국교회는 개독교 소리 듣고 맛있는 소금이 되어 길에 밟히지 않을 것입니다.
한국교회 성도가 천만 원인데 여러분 그는 뻥입니다. 오백만 될까 말까 합니다. 얼마나 교회가 거짓된지 성도 수를 속입니다. 성도 수를 부풀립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총회 갈 때 총대 수를 늘려서 선거권을 더 차지하려고. 헌금은 줄입니다. 헌금을 줄여야 총회에 내는 회비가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노회에 내는 회비가 줄을 때입니다. 헌금은 줄이고 성도 수는 늘리는 게 한국교회의 실상입니다. 어떤 목사님은 천이백만 성도를 합니다. 뻥입니다. 오백만 될까 말까 합니다. 왜 성도 수를 속입니까? 왜 헌금을 낮춰서 보고합니까? 사꾼들이죠. 장사꾼들이죠. 양도둑놈입니다. 여러분, 오만 개 교회를 하나님이 세우시고 삼십만의 성도를 하나님이 부르시고 세우시고 기름 부으시고 인도하셨다면 우리 오천이백만 중에 사천만 이상이 구원을 받았을 것입니다. 한국교회는 존경을 받을 것입니다. 세상으로부터 존경을 받고 빛과 소금의 역할을 충분히 하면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존경받고 사랑받고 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어디 가서 교회 다닌다, 예수 믿는다 하면은 사람들이 비웃습니다. 어디 가서 목사 명함을 내면은 사람들이 비웃습니다. 어디 가서 목사라고 말하면 목사라고 속으로 수근수근거립니다. 장로라고 말하면 장 놀고 먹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교회 다닌다 하면 사람들이 비웃습니다. 교회에 뭐 하느냐? 빨간 책 끼고 주일날 교회 가는 거 말고 니하고 내하고 다른 게 무엇이냐고 묻는 친구들과 묻는 불신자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핏값이 먹사입니까? 예수님의 핏값이 빛과 소금을 잃고 빛과 빛을 잃고 맛을 잃고 길에 밟히는 거고 세상에 조롱당하는 것입니까? 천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서 지옥 같은 삼십삼 년을 사시고 마지막에 처참하게 짐승같이 돌아가신 그 예수님이 우리의 죄와 우리의 가난과 질병과 조상으로 내려온 저주를 다 담당하시고 진리로 우리를 자유케 하셨는데 한국교회의 현실이 어떻습니까? 이건 백 퍼센트 목사의 잘못이고 백 퍼센트 신학교의 잘못입니다. 유럽교회를 보십시오. 다 망했습니다. 유럽교회 오백 년, 천 년 된 교회에 삼십 명, 사십 명 앉아 예배드리는데 다 육십 대, 칠십 대 성도들 뿐입니다. 다 망했습니다. 미국의 교회는 동성애자에게 목사 안수하고 다 망해가고 있습니다. 한국 교회도 다 망해가고 있습니다. 그 책임은 백 퍼센트 신학교, 백 퍼센트 목사, 백 퍼센트 선교사에게 있습니다. 여러분 목사님이십니까? 여러분 선교사이십니까? 여러분 신학생입니까? 여러분 풀타임 사역자십니까? 회개하십시오. 예수님의 길로 돌아오시기를 간절히 권면드립니다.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 올 자가 없느니라 말씀하신 그 길로 돌아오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권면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저는 장로교 통합교단에서 이십 년간 신앙생활 하다가 이제 성경적인 교회를 옮긴 지가 십 년 좀 넘었습니다. 제가 장로교 통합에서 신앙생활 때 설교 듣고 은혜 받았습니다. 아버지 학교하고 제자 양육받고 큐티하고 성경 읽고 다 했습니다. 그건 저는 가짜였습니다. 삯꾼 목사에게서 변질된 진리, 희석된 진리, 교리적이고 신학적인 설교를 듣고 은혜 받고 살았습니다. 저도 맹인이었습니다. 눈을 뜨고 난 다음에 얼마나 울었는지 모릅니다. 얼마나 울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로 내 영의 눈을 열어주셔서 얼마나 한국교회를 위해서 울었는지 모릅니다. 얼마나 신학교를 위해서 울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통탄할 일입니다. 예수님의 피과 산 교회가, 예수님의 피과 산 몸된 교회가 어떻게 목사의 사상과 교리와 신학을 전합니까? 장로의 유전을 전합니까? 바리새인, 서기관, 랍비들과 다를 바 하나 없습니다. 종교개혁 된 지 육백 년이 다 돼가는데 언제까지 일하고 살아야 합니까? 반도체가 발달해서, 자동차가 발달해서 무인 자동차가 나오고 자율주행차가 나오고 우리나라도 우주선을 쌓아올리는 이때에 다 앞으로 전진하고 진보하는데 기독교만 퇴보하고 있습니다. 기독교만 뒤로 뒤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기독교가 캐도릭이 되었습니다. 기독교가 캐도릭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캐도릭의 교황이 타락하고 진리가 타락해서 칼빈과 루터가 목숨 걸고 종교개혁을 했는데 육백 년이 안 돼서 다시 기독교가 캐도릭으로 돌아갔습니다. 캐도릭은 지금 타종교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종교가 아닙니다. 기독교는 캐도릭화 다 되었습니다. 여러분, 유럽의 교회를 보십시오. 미국의 교회를 보십시오. 한국 교회의 미래도 어둡습니다. 지금 교회 학교에 어린 생명들이 없습니다.
여러분 누구 탓입니까? 신학교 탓, 목사 탓, 교단 탓, 정치하는 목사 탓입니다. 삯꾼 탓입니다. 가짜 목사를 분별하시고 삯꾼을 분별하시고 분별된 그 교회에서 뒤도 돌아보지 말고 하나님이 부르시고 하나님이 세우시고 하나님이 기름 부으시고 하나님이 인도해 가시는 선한 목자가 섬기는 교회로 옮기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거듭나야 천국에 들어간다. 예수님을 임금으로 영접해야 한다. 예수님을 구주로만 영접하면 반쪽짜리 복음이다. 이 반쪽짜리 복음, 희석된 복음을 전하는 자는 삯꾼 가짜다. 예수님은 우리의 임금과 구주이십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도행전 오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살리시고 이스라엘에게 회개함과 죄사함을 주시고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로 삼으십니다. 아멘. 요한복음 일 장 십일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느니라. 여러분, 영접하는 자, 예수 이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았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임금을 영접하셨습니까? 예수님을 임금과 구주로 영접하고 회개하고 신앙생활 하십니까? 축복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이 말씀을 듣고 여러분을 분별해 보시고 삯꾼 목사 교회에 예배드리고 있다면 분별하시고 뒤도 돌아보지 마시고 인정사정 없이 도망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하기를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님 아버지 뜻대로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 올 자가 없니라 말씀하신 그 아버지의 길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 말씀을 읽어두고 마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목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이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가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로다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천국에 올라가시면서 승천하시며 하신 말씀입니다. 내가 아버지께 간다. 그러니까 너 나를 믿지? 그러면 내가 하는 일 니도 한다. 그런데 내가 하는 일을 니도 하는 건 당연하고 그보다 큰 일도 한다. 여러분 교회가 예수님이 하신 일을 하고 계십니까? 예수님이 하신 건 삼중사역입니다. 예수님이 하신 지상명령을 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삼중사역을 하는 교회입니까? 지상명령에 순종하는 교회입니까? 성령 세례받고 방언하고 예언하고 축사하고 기적을 베풀고 모든 병과 모든 약함을 고치는 하나님의 능력의 교회입니까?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을 부인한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고 말씀하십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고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그 같은 삯꾼 목사, 가짜 목사에서 여러분 돌아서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권면드립니다. 오늘은 삯꾼 목사에게 영혼을 살해당하지 않는 열두 가지 방법 중에 다섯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신 여러분 감사합니다.